아, 나 저, 아, 맞잖아. 잘 보면 없어 이거.
어?
없어.
내 양말 가서 올려.
어?
<laughs> 어? 목이 싫어. 좀 날 것 같은데.
너, 너 마라톤 뛰는 기분이야.
오 분 뒤에 하면 십 분. 빨리 나 회복 회복시켜 빨리.
형 없잖아 이거랑.
진짜, 아 진짜. 어이, 어이 그물로.
아, 아, 이거 뭐 때려볼까? 아,
거기 아니야.
어디야?
아, 그거 아니야?
아, 너 아, 나 뛰면 안 돼.
어?
형 리더만 나왔어.
어? 어.
아, 아, 코만다리. 너 해갖고 자꾸 저거 내가 리더만 뭐가?
오! 그게 나 탓인 것 같아? 네 탓이라고 생각 안 해, 그거는?
코만도가? 코만도 형 때문이지.
네가 가, 아니, 그니까 네가 가는 곳마다, 아니, 그니까 어쨌든 너가
형이 들어오라며. <laughs> 똑같은 거지 뭐. 어, 어.
아무튼 그게 내 탓이라고 생각해? 아니, 내 탓이라고 하니 내 탓이라고만 생각해?
아니, 그거 뭔, 아, 이유가 있잖아.
못 쓰겠다, 영상.
왜요?
어?
왜요?
거기서 너도 못 친다. 하균통이 너도 못 친다. 몇 개 줬어? 몇 개 쳤어?
오. 연습 안 해요?
어, 알아.
이승 당장.
야, 너 성경이랑 친해지고 싶다며.
어.
너 나한테. 너 친해질 수 있어.
<laughs>
어?
네, 네, 네.
너 친해질 수 있어. 어?
어, 저, 치, 저 친하죠. 어, 몇 달 됐어, 그거.
통화 들어간 거 아니야? 그저께 통화 들어간 거 아니야?
몇 달 됐어, 그거.
<laughs> 몇 달이 돼? 야, 몇 달은 네가 방송하기 몇 달 된 거고.
<laughs> 아, 두 달, 두 달, 두 달.
<laughs> 아이씨, 야, 야, 육 개월은 넘었지 벌써.
두 달, 두 달, 두 달. 뭘 육 개월 넘어?
어? 그게 작년, 작년 시월이었나?
뭔 소리야?
어?
작년 시월이면 내가 이제 영상 맞추고 내가. 어?
아, 또 표현을 왜 또 그렇게 해.
운동할 때마다 지인 운동 안 하고 내 영상 운동하고 <laughs> 써버리고.
<laughs> 이렇게 지금 나 진짜
와, 근데 나 진짜 바보짓 했다. 내 것도 아닌데 내가 걔 나와서 축구 보내주고 나 보지도 않고.
이게 바보짓이야. 그걸 그것 때문에 너가 어 지금의 너가 이미지 세탁할 수 있었는데 어?
와, 진짜.
진짜
<laughs>
야, 내 방송으로 지 이미지 세탁 다 해놓고
내가 새로 왜 나 이걸 좋았어 못생겨서.
뭘 좋아 좋게 네가 어디 갔다가 반 반도 못할 것 같아. 둘.
와.
아 진짜 힘들어. 진짜
네요. <laughs> 빅송하지만. <laughs> 뭐예요? 예, 그거.
어?
우리 못난 형이 잘 거들어주시고. 진짜 아.
뭘
예, 그러니까요. 아!
한 거야 영상 각 잡아주려고.
예, 아, 좋은 형이네.
<laughs> 야, 마지막에 그거.
맞췄어?
예? 아, 되게 되게 쉬운 거 했는데.
또 한다. 또 한다.
아.
아!
내가 뭐?
아이고, 야, 몇 년, 몇 년 동안 국대 못신 형이야.
야, 유튜브 흰머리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유철이, 아, 유철이 아버지인데 왜 유철이라 그래?
내가 웃기.
유철이 아버지인데.
자네 누군가?
아버님, 유철이, 유철이 일어나셨어요. 유철이 일어나셨어요, 아버지.
너무 심각.
진짜 시키던데요.
야, 민지가 스트레스 줘?
아, 방송 나오잖아.
아, 아까 뭐라고 안 준다고 하면 되지.
안 줘요.
어.
야, 이렇게 되는 게 더 이상해.
<laughs> 아, 렐레나 못 쓰겠어. <laughs>
아! <laughs> 올랐어. 야, 힘들 너무 많아.
흰털 조사, 흰털 조사.
야, 힘들 진짜 많다.
아! 소리 진짜 많지.
아니, 근데 배드민턴에서 그런가? 배드민턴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나?
아, 이거 땜빵이야? 뻥이야?
아, 무난해요. 네?
왜? 흰머리.
오빤 양아치예요.
어?
아, 왜 그래요, 우리 누나한테.
어? 너 김성경은 안 친하고 친해졌다며, 빨리 친해져.
아, 친, 이미, 이미 친해요.
졸라 어색하다며.
아, 연락도 많이 해요.
어?
저리 안 치워? <laughs> 자, 자, 자. 자, 이제 하시죠. 잠깐만, 자. 영, 영상 까. <laughs> 아, 너무 너 연기 못하는 거야.
꾸덕꾸덕 하면 해줘. <laughs>